Yeah. 여러분들, 오늘, 오늘 자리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2019년도에 대뷔를 그 하게 되고 예전에 이런 공연장, 그래서 데뷔하기 전에 어, 그때는 이제 그 원이라는 이름이 막 생길 때였을 것 같고 위브라는 이제 이름은 없었을 때였던 것 같은데 그때 막 이야기를 하다가 그 제가 우리 저희 음악을 좋아해주는 사람들에게 제가 꼭 보답을 할 테니까 그 보답을 할수 있는 그런 보답을 할수 있게 도와주세요. 도와달라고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나요. 그때가 한2 0 1 8년이랬던것 같은데, 그렇게 얘기를 하고 남에도 데뷔를 어, 했는데, 내가 이게 과연 보답을 하고 있는 게 맞나? 라는 생각이 사실 종종 많이 들 때가 있었거든요. 근데 요즘에 조금 보답하고 있구나, 내가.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그게 뭐제 자랑을 하고자 이야기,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, 제가 노래를 하고, 내가 어떤 뭐 말을 해주고, 노래를 쓰고, 그 모든 것들을 미브들이 다 너무 좋아하고 만족해하고, 나는 그냥 내가 해야 될 것들을 한것 뿐인데, 미브들은 그만큼 너무 큰 보답을 하고 있고, 원희한테 너무 큰 사랑을 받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해줘가지고 그래서 많이 느꼈습니다 아 내가 보답을 하고 있구나 라고 그 마음은 예전에 제가 그렇게 느끼고 말을 한 것처럼 앞으로도 계속 계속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제가 저희 원희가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응. 멤버들도 한 번씩 좀 해주세요 아... 일단 우리 이거들 진짜 서러운 거 하나 없이 우리가 이 빈자리를 또 준비한 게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막 일상생활 할 때도 너무 나안 되어 있었으면 좋겠고 어, 항상 우리 원희 노래 빠짐없이 들어주고 원희 하루에 우리 사진 뭐 하나씩 챙겨보고, 항상 똑같이 메이크에 왔듯이 항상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또 맞아서 다시 한번 고맙고 사랑하고 더 잘하는 오니 기우기한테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때마다 계속 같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너무 행복하다. 그리고 오늘을 기억하고 이힘으로이 날을 원동력 삼아서 열심히 살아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. 같아요. 오늘도 저한테 큰 추억을 만들어 주셔서 선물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의 원동력이 되어 주셔서 감사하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 맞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먼번갈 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음. 어 그게 그 오. 가서 뭐 이제 휴가 나오거나 이러면은 그뭐 올리는 거 되죠? 카페나 생존 신고 같은 거. 네. 이익만 네. 네. 없으면 돼요. 그렇죠. 수익만 없으면. 어꼭 어, 이분들께 이 자리에서 약속드리는데 생존 신고 어. 꼭 드릴게요. 그리고. 어, 오늘, 이제, 어쩔 수 없이, <laughs> 뭐, 시간, 시간이나 상황이 좀안 좋아서 못 오신 미부들, 그리고 해외에 계셔서 어쩔 수 없이 못 오신 우 해외, 우리 미부들께도, 어, 잘 다녀오겠다고, 몸, 건강 조심하겠다고 좀, 네, 말씀드리고 싶고, 가시는 게 조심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렸때 그래도 장난치면서 도와줬던 사람들 중에 두명이 자리를 잠시 비워야겠다고 보고왔고 뭔가 이찌보를 그런 미안한 팁이 되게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. 살면서 멤버들에게 뭔가 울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. 요 근래에 좀. 아니, 고맙하 아니 미안하기도 하고요그 사랑입니다. Thank you. 미새